가볍게 알아보는 고교 학점제도. 얘들아, 니네부터 고교 학점제라는 게 도입될 예정이란다. 선생님, 그게 뭐죠? 그냥 니네가 장래에 되고 싶은 직업에 맞게 듣고 싶은 과목 선택해서 들으면 되는 거란다. 고일이 되고 싶은 게 있으면 그게 신기한 거 아닌가요?
선생님, 선택 과목을 뭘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
나도 위에서 하라고 하니까 하는 거란다. 그냥 하렴.
선생님, 고급물리 신청했는데 과목 개설이 왜 안 된 거죠?
아, 그거 최소 인원 안 채워져서 폐강됐단다. 아니 씨팔, 나는 생물을 듣고 싶은데 듣는 애들이 다 공부를 잘해서 딴 과목을 들어야 되는 게 말이냐? 이딴 제도를 시행할 거면 절대평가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선생님, 근데 딴 학교에서 과목 열리는 게 왜 우리 학교에서는 안 열리나요?
아, 우리 학교 선생님 수가 적어서 그 과목은 안 열린단다.
씨팔 선택하게 해놓고 선택을 못하게 하네.
선생님, 근데 이거 진로에 맞게 선택하라고 만든 제도라고 하셨는데 그냥 대학 입시에 맞는 과목으로 선택하는 인간도 생긴 거 아닙니까? 아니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졸업한 지 최소 삼십 년 된 인간들이 뭘 한다고 계속 교육제도를 변경해야 되는 겁니까? 솔직히 지가 바꾸려는 교육과정으로 다시 고일부터 시작해서 수능까지 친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얘들아, 니네가 힘든 만큼 우리도 좆같단다. 성취율 사십 퍼센트 하려면 니네가 졸업을 못해. 졸업 못한 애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니? 이런 씨 이게 진짜 누구를 위해서 이런 걸 하는 거야? 아, 꼬우면 니네가 졸업하고 바꾸십시오. 아, 그리고 현행 구 등급 제도에서 오 등급 제도로 바꿀 거니까 그것도 알아서 적응하십시오.
씨팔 좆같아서 자퇴한다.
대충 이게 고교학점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해가 되시나요? 이해가 안 되는데요.